할렐루야. 오늘은 내가 먼저 변화되어야 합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3장 16절과 17절의 말씀. 내일은 10월 31일입니다. 미국에서는 이날을 할로윈데이로 즐기지만 내일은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날입니다. 지금으로부터 507년 전인 1517년 10월 31일 천주교 수도사였던 마틴 루터가 비텐베르그 성당에 95개 조항의 반박문을 붙임으로써 종교개혁의 횃불을 높이 치켜들었던 날입니다. 그런데 흔히 개혁이라고 하면 무엇인가를 고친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종교개혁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자라는 의미에서 생긴 운동입니다. 그래서 개혁, 리폼입니다. 원래의 모습을 회복하자라는 것입니다. 천년이라는 긴 세월 속에서 중세 로마 카톨릭 교회는 성경에서 벗어난 비성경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본래의 모습에서 벗어난 것이었습니다. 돈으로 면죄부를 사면 죄가 용서함을 받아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그런 비성경적인 교리를 내세워서 면죄부를 많이 팔아 수많은 돈을 걷어들여 베드로 성당의 건축 비용으로 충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비성경적인 모습을 비판하면서 마틴 루터는 오직 성경, 솔라 스크립추라를 외치면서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야 한다 라고 목숨을 걸고 주장한 것이 종교개혁의 본래 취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종교개혁의 근본 정신을 우리는 절대로 잊으면 안 되는 것이고 계속해서 계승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의 근본 정신은 성경으로 돌아가자라는 것입니다. 부패하기 쉬운 인간은 끊임없이 성경으로 돌아가야만 참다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일 종교개혁 기념일을 앞에 두고 오늘 우리는 이러한 자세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개혁은 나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라는 자세입니다. 남을 고친다라는 자세보다는 나 자신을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게 하는 그러한 각성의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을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원래의 모습으로 개혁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개혁되지 아니하고 남을 고치려고 하면 그때 분쟁이 생기고 미움과 갈등이 유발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종교개혁의 정신을 깊이 생각하여서 한 가지라도 내 삶의 모습 속에서 성경적이지 못한 것을 발견했다면 그것을 다시 성경적으로 고쳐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의미 있는 하루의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성경적이지 못한 모습 때문에 점점 힘을 잃어가고 세상에 빛이 되지 못하고 소금이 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나 자신부터, 나부터 다시 시작해서 다시 성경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고 순복해서 다시금 뜨거운 부흥의 불길이 내 안에서부터 활활 타오르는 그러한 귀한 은혜의 역사가 여러분 모두에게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성경 말씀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에 믿음으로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신앙의 모습을 개혁하시기 바랍니다. 개혁은 본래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사랑했던 그 예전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사모했던 그 예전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찬양을 힘차게 불렀던 그 아름다웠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뜨겁게 기도하는 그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마틴 루터는 오직 성경을 외치며 성경으로 돌아가자라는 개혁의 외침을 부르짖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먼저 변화되었기 때문에 용기를 내어서 세상에 개혁을 선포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먼저 성경으로 변화되어지면 우리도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내가 성경으로 돌아가면 우리 가정이 변화되어질 수 있습니다. 내가 성경으로 돌아가면 우리 교회가 변화될 수 있습니다. 내가 성경으로 돌아가면 우리 사회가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은 여전히 진행 중인 것입니다. 끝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여전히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속에 여러분들만의 종교개혁이 일어나 성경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본래의 모습이 회복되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충만하게 누리시고 또한 여러분들의 주위의 모든 상황들을 거룩하게 변화시키는 능력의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개혁은 원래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다시 원래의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예배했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하고 뜨겁게 기도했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신앙이 다시 개혁되어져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능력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부터 진실하렵니다. 나부터 겸손하렵니다. 나부터 정직하렵니다. 나부터 새로워지렵니다. 나부터 회개하렵니다. 나부터 거듭나렵니다. 나부터 순종하렵니다. 나부터 십자가 지렵니다. 거룩한 예배자로 세워지고 헌신한 사명자로 세워져서 주님의 신실한 청지기로 쓰임받기 원합니다. 나부터 잘 믿겠습니다. 나부터 내려놓습니다. 나부터 행하겠습니다. 나부터 변화되겠습니다. 나부터 사랑하렵니다. 나부터 섬겨주렵니다. 나부터 전도하렵니다. 나부터 주의 일하렵니다. 거룩한 예배자로 세워지고 헌신한 사명자로 세워져서 주님의 신실한 청지기로 쓰임받기 원합니다. 나부터 잘 믿겠습니다. 나부터 내려놓습니다. 나부터 행하겠습니다. 나부터 변화되겠습니다. 나부터 잘 믿겠습니다. 나부터 내려놓습니다. 나부터 행하겠습니다. 나부터 변화되겠습니다. 나부터 변화되겠습니다. 나부터 변화되겠습니다.